자, 그럼 이번 주까지 김 대리가 맡아서 내년도 생산성 어떻게 높일지 아이디어 준비하도록 하세요.
아, 부장님, 그런데 그거 이번에 저희가 파이브 에스 활동하면서 낸 아이디어를 참고하면 안 될까요? 비슷한 건이 아닐까 싶어서요.
온세미 씨, 왜 그래 진짜? 하기 싫어서 그래? 부장님이 하라면 그냥 해야지. 뭔 말이 많아.
그래, 역시 김 대리가 믿음직하네. 김 대리만 믿어. 이번 주까지 둘이 같이 고민해서 일 차 초안 만들어서 목요일까지 가져와봐.
네, 알겠습니다. 세미야, 들었지? 부장님 말씀하신 거. 그거 만들어서 내일까지 나한테 보내.
네? 저 혼자서요?
세미 씨, 나 때는 이런 거 후배들이 내일이구나 생각하고 다 알아서 처리했어. 세미 씨가 좀 알아서 해봐. 나 할 거 많다. 본인이 후배였을 때 이런 선배들을 어떻게 생각했었나요? 선배의 권위를 내세워 밀어붙이기보다는 합리적으로 업무를 처리하는 멋진 선배의 모습을 보여주세요.